안녕하십니까. 소선암 캠핑장입니다. 저도 2박 3일 동안 집에 갔다가 오니까 비바람 치고 아주 공원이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다 지금 대충 치우고 이렇게 나뭇가지랑 한 군데 모아놓고 이렇게 정리정돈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주에 우리 캠핑 손님들 맞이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갔다 오는 사이에 양심불량한 그런 캠핑 고객이 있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몸만 싹 빠져나가고 텐트 집에 가지고 가면 쓰레기가 되니까 여기 옆에 치놓은 거를 그냥 놔두고 가니까 바람에 날려 가지고 이렇게 나무에 걸려 가지고 텐트 쓰지도 못하는 이렇게 나뒹굴고 있습니다. 절대 이런 비양심적인 행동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문화인의 긍지를 잘 지키어 아름다운 캠핑장이 거듭날 수 있도록 손님 여러분들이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그동안도 잘해왔고 또 내년을 기약하면서 원래는 11월 30일까지 운영을 하오니 이제 2주 남았습니다. 또 많이 오셔서 이렇게 늦가을의 정취를 마음껏 이렇게 담아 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텐트를 이렇게 놔두고 가고 바람에 흔들려 가지고 날려 가지고 이렇게 놔둔 거에 또 이거 다 쓰레기로 치워야 됩니다. 예. 하여튼 건강하시고 나뭇잎 다 떨어졌습니다. 이제 예. 이렇게 썰렁한 그런 캠핑장에 또 이번 주에 또 손님들이 오시고 하면 또 활기찬 그런 캠핑장이 되겠죠. 예, 우리 캠핑 고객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